온라인 랭크 매치 엔피씨라 불리고 있는 권용승 선수.
네.
어, 그리고 이제 사실 풍꼬 선수도 풍꼬 더 머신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일어나지 않고 영원히 게임을 할 수 있다 그래갖고 머신이거든요.
아, 장기간 게임을 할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죠.
예. 사실 뭐 약간 그 거의 기계들의 대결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 해봅니다.
최근에는 오히려 슈리켄 V 아이디가 온라인에 더 많이 보이고 있죠.
아, 뭐 사실 슈리켄 선수는 어, 안 만나보신 분들이 뭐 거의 드물 거예요.
예.
다이아 이상급 분들은.
네.
자, 보겠습니다. 권용승 그리고 풍꼬입니다. 사이코징어 머리가슴배. 일단 배부터 출격.
춘리가 아비게일한테 조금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는 게 점프가 느리다 보니까 방금 저런 공격 같은 게 V스킬로 받아낼 수가 있거든요.
네.
공중공격이 제대로 들어가면
햄머. 중손.
크러쉬 카운터. 그래도 이 정도면 싸게 맞았습니다.
네.
근데 더 안 좋은 거는 이제 상대한테 V 게이지를 줬다는 점이죠.
그렇죠. 아, 강발.
자, 확정. 어? 약간 망설이는 권용승.
아, 던져놓고 두 번 던지고 세 번 던지고 살짝 잡기낚시 걸어봤는데 걸리지 않았고요.
야, 이건 운이 좀 따라줬네요.
이거 빅 데미지 따라갈 수 있겠는데요? 맞고? 맞고!
데미지.
우! 우!
야!
아비! 아!
이걸!
야!
자!
점프 타이거리! 풍꼬!
풍꼬 선수 운까지 따라줍니다. 원래는 마무리 되는 상황이었어요.
약손.
점프 강발, 대공치기 어렵죠.
중손 약손으로 긁어주고 있는 풍꼬입니다.
방금 전에 이엑스가 뭐가 나왔는데?
자, V스킬을 뚫고 나가네요.
방금 용기였죠. 안장강손 나오고 있었습니다, 사실. 공조와 후의 백열.
잡기 낚시 제대로 걸렸고 스턴치 스턴치 그냥 점프 강발 찍어버렸어요.
자, 이거 데미지 봐야 돼요.
게이지 하나 정도?
씨에이까지!
다 씁니다.
야, 딱 그거예요. 권용승 선수는 이 아비게일한테 기회를 주면 안 된다.
안 된다.
예, 그렇죠.
방금처럼 터진다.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이거 안 쓰고 괜히 후회하는 것보다.
네, 안 쓰면은 풍꼬 선수라면은 언제든지 역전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네.
강발.
자, 어.
아비게일 펀치 아머로 받아버렸어요.
자, 여기서 대쉬해서 다시 한번 거리 보고 있는 풍꼬. 노림수는 좋았는데 타이밍이 약간 아쉽습니다.
어우, 어우.
아, 뛰는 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아, 저 강발 크러쉬 카운트 너무 잘 내거든요, 권용승.
와, 진짜 쓰는 족족.
예.
이렇게 되면은 춘리한테 V게이지 생겼고 트리거
야, 이거를 이렇게 바닥을 쓸면서 온다고요? 막았고!
야, 마무리입니다.
Delay catch까지 깔끔하게 사이코징어의 권용승 품고 잡아냅니다.
이제 아비게일이 아무리 너프됐다 그래도 사실은 게이지를 다 가지고 있는 아비게일이 트리거를 켜면은 공포 게임이 시작되거든요.
다른 거보다 권용승 선수의 대처, 판단 어, 상당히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되면 머리 가슴배 팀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뿅뿅 선수가 중간에서 좀 오?
머리가 먼저 나옵니다.
이거 권용승 상대로 엔엘이 갑니다.
아, 최근 전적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엔엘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있긴 한데, 정질 선수가 약간 앞서 있긴 한데 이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건 또 아닙니다.
네. 흐름을 여기서 끊지 않으면 권용승을 말릴 수가 없다라는 느낌인 거예요.
네, 그렇죠.
예.
확실히 여기서 끊어줘야 일 대일 맞춰주고 이 대일까지 역전 각을 좀 볼 수가 있겠죠.
네. 중발, 강발 돌리고 승룡권까지 끊어주고 있는 엔엘 선수요.
승룡권을 기다렸다가 그 끌어치는 게 타이밍이 정말 좋습니다.
네. 오우. 그러니까 저렇게 찌르는 걸 굉장히 좀 조심해야 하긴 해야 돼요.
방금 전에 중공격이었기에 망정이지 서서강발이었으면 크러쉬 카운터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장풍을 쓸만한 거리에서 내밀어 주고는 있거든요, 지금.
자, 방금도 이제 확정. 파동권 견제가 어려운 거리에서 계속 와!
아, 이거 아쿠마 입장에서는 너무 아픈 데미지거든요. 또 기다려요.
야, 이거 기다립니다. 정말.
약발 마이너스 이상원
네, 이거 기다리면 되죠, 그냥.
점프 약손 약발. 이거는 지금 엔엘 선수가 상당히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파동권 견제가 나올 만한 거리에서 기본기를 계속 내뿜고 있는데 그거를 정확하게 쳐낼 수 있는 기본기 타이밍이 어려워요.
네.
다
역가드 잘 들어갔고 엔엘 공격 시작.
과감하네요.
발경이었어요. 그것도, 그것도 약간 늦은, 늦은 타이밍에.
늦기본기였죠, 거의.
네.
발경을 늦기본기로.
야, 이거 안 돼요. 파동권 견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데미지가 무시를 못하거든요. 또 기다렸어요.
예, 약손 약간 늦게.
자풀? 와우.
공대공 너무,
아니 슈리켄브이 지금 대응이 다 돼서 엔엘 선수가 굉장히 답답해 보입니다.
네.
지금 트리거를 못 키거든요.
약간 우리가 아까 전에 엔피씨라고 장난삼아 농담삼아 얘기를 했는데 트리거!
오, 이거 마무리입니다. 슈루켄 선수가 엔엘까지 잡아냅니다. 방금 점프 공격을, 그러니까 점프한 상태에서 공격을 맞아서 그 이후에 캔슬된 장렬이 그대로 노출이 됐어요.
네. 와.
권용승이 세트스코어 이 대 영까지 만들어낸 이 남은 선수는 뿅뿅 뿐입니다.
권용승 선수 오늘 플레이가 약간 에이아이 느낌 나요.
뿅뿅 선수 지금 그 갑갑한 게 뭐냐면, 만약에 권용승 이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가팬엉 나오죠?
네.
가팬엉 혹시라도 이겨요?
네.
벨로렌 나오죠?
아, 갈 길이 정말 멉니다.
끔찍하죠, 끔찍해. 네. 자, 뿅뿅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뿅뿅의 세스.
가슴이 시키는 세스. 뿅뿅 선수가
네.
이 검만 잘 써줘도 사실 춘리가 이렇다 할 대응이 없을 수 있어요.
음흠.
너무 가까이서 가졌고, 그렇죠. 기본기 대공이 다른 캐릭터보다는 세스 대공치기가 다른 캐릭터보다는 조금 나은 게 약발이 있어가지고
아니, 안차강손이 발경에 카운터가 나네요.
어, 앞에 약간 배리어를 깔아놓는 느낌이죠.
네. 네. 아주 어려운데요.
자, 질러서 나왔습니다. 안자강에서 그렇죠. 트리거 쓸 수밖에 없는 상황.
이거 폭발력은 있는데 이제 맞아줘야 이깁니다.
자, 트리거 이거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데미지 나옵니다.
그러네요. 세스가 에이치피가 낮기 때문에 마무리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아무리 트리거 보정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매치 포인트입니다.
예.
권용승.
아, 이거 뿅뿅 선수 대공이 오늘도 좀 아쉽네요.
아, 약중중 게이지 하나?
자, 밀어내는 선택.
더 밀어야 돼요.
자, 스턴까지 가겠는데요.
완전 그냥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데미지 나오죠? 촥. 어여여여.
콤보 드랍인데? Reversal.
어, 이런 실수는 좋지 않아요.
아, 그런데 이거는 뒤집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라운드를 가져오고 있는 뿅뿅입니다.
그리고 게이지 세 개 가지고 있고 마지막에 슈리켄브이 선수가 이엑스 게이지 썼기 때문에 상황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중단?
갑자기.
강손.
아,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타이밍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사실은. 기본기 대공으로는 좀 대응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네. 그렇다고 그 공중잡기 같은 걸로 대응을 하기에는 약으로 쓰면 너무 빠르거든요.
맞아요.
카운터였지만
거리 조절 충분히 해주고 있는 뿅뿅 선수인데요. 강발 돌렸는데 맞았고
위험합니다. 뿅뿅
데미지 찔려요.
이엑스.
야, 마무리네요. All kill! 권용승 선수가 머리, 가슴, 배팀을 상대로 한 세트도 내어주지 않는 완벽한 경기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폼이 좋다, 좋다, 그렇게 좋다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네요, 권용승.
네. 야, 머리 가슴 배 모두 다 권용승 선수한테 패배를 했습니다.
와우.